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 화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몰고 오기만 하십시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뭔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갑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네네. 네.
수리됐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군 준비되었습니다.
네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들이 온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빠르게 공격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깜짝이야. 뭔 일? 계속
부속 건물 완성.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좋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준비 완료.
우리도 답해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준비 끝났습니다. 예. 무슨 일이죠?
전투에 합류해라, 벌레.
뭔 일 있어요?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전투기가 배치 준비 완료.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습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그렇지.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우리 발톱에 맞설 수 없다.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 연구 전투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나와라, 벌레야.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해냈습니다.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트럭이 공격에 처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우리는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우리는 진화한다. 우리는 극복한다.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업그레이드 완료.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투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젠장, 트럭이 당하고 말았군요. 걱정 마십시오. 여기 어디 더 준비해놨으니까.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텔레비기 함께한다.
나와라, 벌레야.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적들이 트럭을 망가뜨렸습니다. 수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군요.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를 보내. 너의 그게 마음에 들 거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언제 들어도 좋은 얘기야.